중요합니다. 나한테 흑역사를 지울 수 있는 능력이 생겼는데 다른 사람은 몰라도 너는 무조건 내가 도와줄게.
아.
흑역사를 지울 수 있는 능력이 생긴다면 도와주고 싶은 멤버 1위! SF 내에서 흑역사 부자 1위는요? 아, 이분이 뽑혔군요. 축하드립니다. 휘영!
왜? 뭐야?
뭐지? 잠깐만요. 멤버들 지금 다 뭐지라고 했지만 뭐지라고 한 분들이 지금 다 쓴 것 같기도 해요. 자, 휘영 씨 한번 만나볼게요. 이유를.
네.
자, 뽑은 이유. 휘영. 뭐가 진짜 많은 애다. 뭐가 많은 애다. 와, 나 너무 궁금해. 나 이런 거 너무 궁금한 거 하거든요. 잠깐 기다려봐요. 또 지금 세 분 더 남았거든요.
세 분이나 더요.
예, 자, 휘영. 다 같이를 외쳤다. 멤버들은 알 거예요. 라고 있고요.
아,
자, 기다려보세요.
이거 다원 형이 적었다.
모르는 거예요. 자, 휘영. 쿨하지 못하다. <laughs>
그냥 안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?
자, 마지막 하나 나왔습니다. 휘영. 피터팬 분장했던 것. 이라고. 아, 요거는 본인이 써주셨네요.
네. <laughs> 지우고 싶었어요.
본인이 써주셨고. 자, 지금 위에 세 분이 있단 말이죠.
네.
자, 뭐가 진짜 많은 애다. 다 같이를 외쳤다. 쿨하지 못하다. 지금 세 개가 있거든요. 뭐가 제일 궁금하고 뭐가 제일 기분이 나빠. 이 친구, 이분의 얘기는 내가 꼭 들어야 되겠다. 어떤 멘트?
저는 하나밖에 없습니다.
어떤 거요?
쿨하지 못하다.
자, 옆에 있는 찬희 씨한테 물어보세요. 막내들끼리 자, 찬희 얼굴 엄청 빨개졌어요. 와, 지금 엄청 빨개졌어요. 자, 찬희 왜 그랬어요? 뭐가 쿨하지 못했나요?
아, 사실.
아, 전곡을 찔렀네요, 진짜.
예.
<laughs> 아, 이거 사실.
네. 죄송하지만 웃음으로 때울 생각하지 마요. 방송 중에 웃을 시간 없어요, 지금.
피나는 거 아니에요?
아, 사실 형이랑 옛날부터 진짜 얘기 서로 많이 얘기했던 건데 항상 서로의 단점을 말하면은 저는 휘영이한테 항상 너는 왜 이렇게 쿨하지가 못하냐 이걸 얘기했었거든요.
네. 네. 네.
서로 단점을 말할 때.
그러면 또 쿨하지 못하고 또 삐져요?
예, 삐집니다.
농담인 줄 알았어요.
아, 그래요? 약간 단점 이런 걸 얘기할 때 농담인 줄 알았다?
아, 그냥 그렇잖아요.
네.
그냥 저는 얘 기분 나쁘게 하면 안 되니까 그냥 뭐 그냥 이유 같지도 않은 걸 했는데.
네. 지금도 좀 삐진 것 같은데.
아, 아니요.
아니. 근데 미안하지.